괜찮아 힘을 내봐. 너는 혼자가 아니야. 언제나 너의 곁에 내가 함께 있을 거야. 너무 힘들고 괴롭지만 해보는 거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 오늘이 지나면 다 괜찮아질 거야. 어떻게 보면 하루만큼 쉬었다 가는 거야. 이번에 안 됐다고 끝이 아니란 걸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있잖아. 언제쯤이 될지 장담할 수는 없지만
엑스포넷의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이종경입니다. 아침 일찍 이렇게 멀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체 원래 한 150명 넘게 오기로 했다가 여전히 아직 못 오신 분들, 그 다음에 현장에 여전히 일하러 또 급하게 불려가서 못 오신 분들도 있습니다. 아마 뒤늦게 또 합류할 것 같고요. 오늘 가족 또 우리 동료 함께 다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15년 동안 함께 달려와서 여기 이 자리에서 같이 즐길 수 있는 시간 가질 수 있게 또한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2018 엑스포넷 Remember Day 15주년을 기념하는 15m 김밥.
괜찮아 힘을 내봐. 너는 혼자가 아니야. 언제나 너의 곁에 내가 함께 있을 거야. 너무 힘들고 괴롭지만 해보는 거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 오늘이 지나면 다 괜찮아질 거야.
나는 2018 엑스포넷 창립 15주년 기념 체육대회에 참여하여
아, 좋아요.
넷, 다섯, 여섯.
아우, 좋아요. 부딪힘 조심해야 돼요. 그렇죠. 각도 1승. 딱 100점. 아싸. 두 리필 가는 대로 볼루즈 발길 닿는. 오. 조수정이요. 아까비. 갑니다. 하나, 둘, 셋, 우와, 넷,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홀, 그렇죠. 자, 두 번째 주자.
제가 엑스포넷 하면 화이팅으로 오늘은 간단한 간단한 건배사로 하겠습니다. 즐겁게 맛있게 드시길 바라면서 엑스포넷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 힘을 내봐. 너는 혼자가 아니야. 언제나 너의 곁에 내가 함께 있을 거야. 너무 힘들고 괴롭지만 해보는 거야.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니까. 오늘이 지나면 다 괜찮아질 거야. 어떻게 보면 하루만큼 쉬었다 가는 거야. 이번에 안 됐다.
영웅 중에 영웅일 거야.
어디?
절대 누구도 우릴 막을 수는 없을 거야. 세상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